네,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후배님들, <laughs> 예, 주간 촬영이라 또 이게 중간에 다른 또 전화가 또 걸려오고 그래서 영상이 마지막에 조금 끊겼습니다. 뭐 크게 지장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었는데요. 일단 <laughs> 저희가 공교롭게 이번 주는 전반부 2개 영상, 후반부 2개 영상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후반부 첫 번째 영상이 15분 정도가 소요가 돼서 제가 한 20분 정도에서 한 25분 정도까지 제가 좀 트렌드 부분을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과제가 더 늘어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각 어떻게 보면 영상 하나씩, 하나에 하나, 한 문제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 점 참고하셔서 영상이 쪼개지긴 하지만 다 잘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요 페이지는 자, ambient media 제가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옥외 광고의 장점이자 또 단점일 수 있는 자, 지역적인 자, 마케팅과 함께 자, 그 다음에 장소의 한계를 자, 매장 수가 늘어나면서 그 매장에 광고 매체를 설치함으로 인해서 자, 극복을 해보자라는 게 가장 핵심이었다라는 게 자, 설치 장소의 다양화라고 설명해 드렸고요. 자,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좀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자, 디지털 사이니지의 트렌드는 자, 어떤 것이 있는지, 자, 이제 기술 발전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아까 잠깐 기술에 대한 부분, 뭐 국내 단말 소프트웨어에 대한 해외 진출 소개해 드렸었는데, 자, 그거는 약간 이제 좀 다른 부분의 어떤 뭐 기술적인 부분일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실제 매체에 어떻게 적용을 해서 뭐 다른 것보다 뭐 터치 스크린이라든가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는 VR과 뭐 AR 같은 것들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이렇게 자, 기술 발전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매체를 어디에 접목할까 고민해봤더니 자, 디지털 매체에 접목하기가 굉장히 좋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디지털 사이니지 매체에 굉장히 다양한 자, 그런 기술들을 접목해서 자, 매체에 대한 어떤 주목률이나 그 다음에 저희가 인터랙션들을 좀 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가능케 하는, 그러니까 그 얘기는 고객 체험이나 그 다음에 고객 참여들을 좀 원활하게 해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까 멀티터치 방금 말씀드렸고요. 그다음 무안경 3D 디스플레이도 있고 증강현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기술들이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자, 이런 것들을 한번 매체 접목해보자 라고 해서 나온 것들입니다. 근데 약간의 한계점들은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굉장히 좋은 기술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저희가 현업에서 뭐 아마 여러분도 과제도 해보셨습니다만 지금 운영되고 있는 매체들이, 자, 이렇게 지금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기술력들을, 자, 어떤 기술적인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실제 여러 가지 그 운영의 한계들과 그런 제약들 때문에 많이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과도기일 수 있는 건데, 잠깐 볼까요? 자, 일단은 멀티터치에 대한 부분, 자, 보시면, 자, 이건 국내는 아닙니다만, 뭐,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공항 내에 이제 롯데 면세점에 이렇게, 자, 152인치 멀티터치 미디어 월이 설치가 돼 있어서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끔 보이시죠? 이렇게 돼 있고, 자, 터치 터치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무안경 3D 같은 경우는, 자, 여러분들 우리 극장 뭐 지금은 이제 개봉작이 많이 없어서 올해 상반기가 우리 가장 최저치의 극장 이용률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만, 일반적으로 이제 여름 시장이 되면 이제 우리가 성수기에 들어가게 되죠. 방학 시즌과 맞물려서. 자, 그러면 대작들이 나오고, 또 한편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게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우리 어린이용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3D 이제 영화들이 꽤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여러분 입장하실 때 이제 안경을 다 받으시죠. 자, 이건 이제 안경이 있어야지만 이제 3D 입체가 이제 체험이 가능하다는 건데, 자, 지금 보여드리는 디스플레이 매체는, 자, 그러니까 이 매체 자체가, 자, 안경 없이도, 자, 입체적으로 보인다는 얘기예요. 근데 한계는 뭐냐, 제한은 뭐냐면, 그러니까 적정한 거리와 그 다음에 각도에 따라서 움직이다 보니까 사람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보일 수 있는 약간의 이런 한계도 좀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이제 가능하셨다는 거고, 실제 뭐 롯데시네마나 그 다음에 전국 이마트 등이 현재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증강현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초기에 뭐 IFC몰이라든가 또 롯데월드몰 이런 데서 많이 진행을 했었어요. 하지만 제가 최근에 IFC몰 같은 경우도 가보면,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증강현실을 이용하는 광고들을 거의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만약에 이 매체들의 어떤 기술들이 가능한 것들이, 그러니까 약간 3D는 약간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자, 터치라든가 증강현실 같은 경우는, 자, 인터랙션이 되고, 자, 화면에 뭐 사실은 내가 나타나는 이런 게 굉장히 대표적인 어떤 형태의 증강현실 같은 건데, 어떤 한 광고주는 아까 제가 구자수 얘기 드렸잖아요. 뭐 20구자에서 25구자. 그 얘기는 한 구자에 한 광고주가 들어온다는 개념으로 친다라면, 자, 20개의 광고주가 들어오시는데, 자, 이 20개의 광고주가 전부 다 나는, 자, 터치스크린과, 자, 증강현실을, 자, 바라지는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얘기 뭐냐면, 우리나라 광고주들은 대부분, 자, 노멀하게 단순한 표출 중심의, 노출 중심의 매체를 아직도 운영하고 있다라는 거죠. 디지털 매체를 통해서. 자, 그러다 보니까, 자, 내가 하나의 광고주, 그 인터랙션이 가능한 하나의 광고주 때문에, 자, 일반적인 노출의 광고주들의 어떤 그런 운영, 그 노출시키는데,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노출에 문제가 있거나, 왜냐면 사실은 이 기술력들이 현장에서는 약간 기술적인 오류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어때요? 자, 어차피 기술을 활용하는 광고주는 이해할 수 있겠지만, 자, 그렇지 않은 광고주는 사실 이해할 수 없겠죠. 왜 나는 일반적인 노출밖에 안 하는데 왜 내가 그 피해를 봐야 되는지. 자, 이런 어떤 약간의 현실 어려움들 때문에 대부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 기술적인 부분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운영상의 아직까지 문제들 때문에 자, 실제로 그렇게 하지 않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혹시라도 뭐 중간고사 과제도 하셨습니다만 우리나라는 기술력이 안 되나? 그건 아니고요. 다 되는데 자, 그런 어떤 약간 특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광고 홍보, 특히 홍보 캠페인들 외국 사례에 보시면 어때요? 특정한 장소에서 어떤 특정 광고주가, 어떤 특정 단체가 자, 굉장히 어떤 인터랙션이 가능한 어떤 매체를 운영하는 걸 많이 보실 텐데, 그게 사실은 우리나라도 가능해지려면 단독 운영을 해야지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나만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나만 어떻게 보면 프로모션하고 이렇게 하면 문제가 없는데, 같이 여러 가지 광고주가 나오는 그런 자, 어떤 운영에 있어서는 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좀 해드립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발전 방향은 여러분들이 좀 읽어보시고요. 자, 두 번째, 자, 다시 또 이어집니다. 자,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자, 어떤 기술들이 실제 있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얘기를 사실 하고 있어요. 정부에서도. 일단 미디어 파사드라고 하는 건데요. 자, 미디어 파사드는 이미 여러분들 과제상에도 이미 보셨죠? 자, 서울스퀘어, 자, 외벽에 자, 설치되어 있는, 자, 이런, 자, 우리가 그때 잠깐 문제도 냈습니다만, 매체라는 것과 건물 자체가 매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 사이즈가 그래서 대형이죠. 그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미디어 파사드, 그래서 최근에는 일단 다 보여드려 설명해 드릴게요. 약간 좀 중첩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전자빔입니다. Beamvertising. 자, beamvertising인데 일종의 프로젝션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프로젝션. 자, 여러분들, 자, 요것만 놓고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잘 들어보세요. 자, beamvertising은, 자, beam project. 여러분들 저희 수업 시간 같으면 바로 설명해 드렸을 텐데, 자, 우리 프로젝션 다 있죠. 학교에, 그쵸? 강의실에. 그 프로젝션이, 자, vertising은 advertising, 그러니까 합성어예요. 즉, beam projection 플러스 advertise, 그러니까 advertising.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 빔으로 광고를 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즉, 프로젝션을 뭐에 이용한다? 광고에 이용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자, 여기서, 자, 보시는 것처럼 이것도 이거 신사역에 있는 미타오라는 그런 빌딩에 실제 콜라가 집행했던 캠페인입니다. 코카콜라인 참여형 이벤트였는데요. 자, 똑같이 건물 외벽을 다 쓰고 있는데 차이는, 자, 이거는 프로젝션을 쓰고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LED를 쓰고 있는 겁니다. 자, 차이는 뭔지 아시겠어요? 자, LED는 자체적으로 발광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프로젝션은, 자, 건물은 단순하게 스크린 역할만 하는 거고요. 똑같이 미디어 파사드 형태의 전체 면적을 쓰지만, 자, 이거는 자, 일시적이고 이벤트적인 겁니다. 그냥 프로젝션 걷어가면 그냥 일반적인 그냥 건물 형태예요. 하지만 이거는 자, 사시사철, 자, 운영할 때까지는 자, 외벽이 하나의 매체 역할을 한다는 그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LED 방식, 이거는 프로젝션 방식. 자, 요 차이. 자, 그래서 전자빔을 활용한다는 거고요. 자, 대부분의 미디어 파사드는 그래서 LED 방식을 많이 활용하고 있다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만 해 두십시오. 향후에 여러분들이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하나가 홀로그램입니다. 자, 홀로그램은 자, 여러분들 아마 우리 외국 SF 영화 중에 뭐 우리 스타워즈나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우리 워치 중에 이제 스마트워치 나와 있잖아요. 우리가 뭐 심박수 나오고 뭐 운동에 도움되고 또 뭐 우리가 또 스마트폰 안 보더라도 시계만으로 누구한테 왔는지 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건데, 자, 여기 이제 그런 거죠. 자, 스마트폰으로 전화를 받으면 지금은 자, 제대로 잘 안 되죠. 이거 눈 보고 그 다음에 대부분 스마트폰을 또 활용하게 되는데, 자, 스마트워치에서 이제는 그 영상이 이제 홀로그램 영상이 뜨는 거죠. 자, 그러면 어때요? 영상이 나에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어떤 이런 식의 이제 그러니까 기술력이 나오게 되면 그게 홀로그램 기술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정도의 기술까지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디지털 매체 가장 중심이 뭐냐면 스크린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뭐냐면, 자, 어떻게 보면, 자, 우리가 빛으로 되어 있는 이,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데이터들을 어떻게 우리가 화면에, 그러니까 우리 시각에 보일 수 있게 해주냐가 가장 중요한 건데, 그게 바로 스크린의 역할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건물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스크린 역할이 되기 때문에 다 보이는 거죠, 안정적으로. 자, 그래서 뭐냐면, 앞으로 향후에는 이제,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는, 자, 이렇게 보시는 야립 광고에다가 이렇게 홀로그램을, 자, 바로 한번 접목해 보는 것들을 한번 시험범적으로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 자체가 하나의, 자, 스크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러니까 시계상에서 뜨는, 그러니까 공중에 뜨는 것들은 이제 벌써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어서 제가 되게 예의주시해서 봤는데, 뭐냐면 이제 그 공기 하나의 입자 입자가 스크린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그게 만약에 완성이 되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자, 이제 우리가 시계에서 영상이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뜨면서, 자, 그게 나에게 직접 사람이 떠가지고 나에게 얘기하는 형태를 영화처럼 구현할 수 있다라는 건데, 그렇게 되기는 아직까지 갈 길이 좀 멀고요. 자, 어쨌든, 자, 이렇게 기존 매체에다가 홀로그램이라고 하는 어떤 기술적인, 자, 디지털 기술을 접목해서, 자, 광고 매체화 시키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 정부 행안부에서 바라보고 있는, 자, 새로운 기술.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드론까지 있긴 합니다만, 제가 나중에 이벤트 매치 할 때 드론 잠깐 설명하겠습니다만, 자, 이것들이 디지털 기술이긴 한데, 과연 이거를 옥외 광고 매체로 봐야 돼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약간 이견들이 있어서 그건 추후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만큼 중요한 건, 자, 우리나라 기술이 많이 고도화되어 있다라는 것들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동향입니다. 자, 기업 광고주의 지하철, 자, 디지털 광고 참여에 대한 본격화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일단 지하철 광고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서울 지하철 2호선이 가장 이제 핫한 호선입니다. 우리가 전국에 뭐 울산광역시만 빼놓고 모든 광역시급의 지자체에는 현재 지하철들이 다 운영을 하고 있죠. 뭐 서울만 해도 벌써 9호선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자, 2호선으로 예를 들면 여러분들 과제 때 뭐 제일 핫했던 장소들이 뭐 강남역, 삼성역, 홍대입구역 뭐 이랬잖아요. 근데 자, 사실은 우리가 뭐 표현이 이렇습니다만 죄송합니다. 제가 그 지역들을 제가 폄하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이제 매체적인 관점에서 말씀만 드립니다. 자, 봉천역, 신림역 이런 곳들은 사실은 광고주, 일반적인 기업 광고주가 선호하는 역사들은 아니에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지하철 광고는 가장 대표적인 지역 광고주들이 많이 활용하는 매체 중에 하나입니다. 그걸 로컬이라고 하거든요. 로컬 지역. 즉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 신림역에서 순댓국집을 해. 뭐 여러분들 뭐 되게 유명하잖아요. 순대 같은 것들이. 자, 내가 순댓국집을 운영하는데 내가 광고를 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지상파를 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대부분 지역에서 접점이 될 수 있는 매체들을 운영하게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매체가 지하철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그거를 역으로 보면 지하철 매체의 많은 부분들은 기업 광고주도 있긴 하겠지만 보다 자, 지역적으로 자, 상권을 지금 마케팅을 하고 계시는 자, 그런 자영업자 또 소상공인들이 자, 쓰는 매체가 바로 옥외 광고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하철 광고라는 거죠. 자, 그랬던 매체들이 자, 디지털 매체가 생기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자, 모든 역사에 이제 설치가 되어지죠. 왜냐하면 네트워크를 넓혀야 되니까, coverage를 넓혀야 되니까. 자, 그러면서 기업 광고주의 시각이 바뀐 거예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신림역밖에 안 됐던 매체도 있지만 지금은 신림역하고 강남역 같이 이제 연동하는 매체가 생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 강남역에 내가 매체를 집행하려면 그러니까 네트워크로 묶여있는 신림과 봉천역, 기타 이런 역사들의 매체들도 같이 진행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 기업 광고주의 자, 로컬 매체들, 특히 디지털 매체들에 대한 참여가 높아졌다는 겁니다. 자, 그 매체의 중심에는 자, 아날로그 매체보다는 디지털 사이니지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또 플러스에서 이제 정부나 지자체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좀 더 확대가 된 거죠. 또 공연과 게임 광고도 있긴 합니다만, 자, 그렇게 자, 디지털 매체가 등장하면서 좀 뭔가 지형을 좀 바꿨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자, 5, 6, 7, 8호선 자, 스마트 ITV가 바로 디지털 사이니지의 그냥 그러니까 브랜드명입니다. 그냥 크게 큰 의미는 없고요. 그러니까 명칭을 지을 때 우리가 5, 6, 7, 8호선 디지털 사이니지 매체를 뭘로 정하지라고 할 때 네이밍을 자, 스마트 ITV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아까 아파트 LCD 이름 보여드렸죠. 자, 지금은 이제 그 KT가 운영하고 있는 타운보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과거에는 동네 미용실, 아파트 주변에 또 아니면 뭐 학원 뭐 이런 것들만 했다라면 지금은 이제 자, 뭐 벤츠라든가 뭐 이렇게 좀 세계적인 기업들, 그런 브랜드들이 자, 이제 들어온다는 거죠. 최근에는 이제 마켓컬리 같은 경우에는 뭐 새벽 배송 이런 것들 때문에 훨씬 더 이제 많은 그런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자, 광고 참여를 하고 계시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자, 뭔가 자, 다양한 특히 기업과 그 다음에 브랜드들이 자, 들어올 수 있는 어떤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자, 거기에 다시 한번 얘기지만 뭐가 있다? 디지털 사이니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기업 광고에 대한 비율이 높아졌다라는 거, 타운보드도 아까 아파트에도 마찬가지로 자, 과반 이상을 자, 기업과 브랜드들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자, 거기 매체별 비지역 광고주 업종 봤어요. 이 과연 퍼센트들이 어떤 업종들이 있는가. 자, 공공기관 단체 얘기했었죠. 제일 많고요. 타운보드도 아파트도 마찬가지고요. 문화예술, 그 다음에 식음료, 의료, 게임. 그쵸? 이렇게 자, 이런 광고주 업종들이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역에 있는 미용실이나 또 아니면 지역에 있는 식당들을 자, 물리치고 자, 가장 자, 우리가 광범위하게 자, 매체를 진행하고 있는 자, 그런 업종들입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에너지관리공단, 뭐 네오팜, 우리 또 자, 피부보습제 나오는 여름 자, 화장품 광고죠. LG 하우시스. 자, 여러분들 타운보드 아파트니까 당연히 자, 하우시스는 창호 광고를 하고 있는데 그 창호를 만들거든요. 자, 약간 POP성 광고이기도 하죠. 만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에어컨 당연히 거주지에 필요한 것들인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뭐 통합적으로 동서식품도 진행하고 있는 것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과거에는 참여하지 않았던 그런 광고주들 군들이 자, 디지털 매체가 생기면서 자, 참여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인데, 자, 교통광고, 자, 특히 지하철 쪽에 자, 디지털 사이니지가 가장 먼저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옥외 광고에 있어서 변화의 시작, 그것도 자, 교통광고 내에서의 디지털 사이니지 매체는 자, 지하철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하철에 가장 많은 형태의 자, 디지털 사이니지 매체가 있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미 저희가 지하철 광고 수업을 다 마쳤잖아요. 거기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이 이제 아날로그 매체가 자, 뭘로 바뀌고 있다? 자, 디지털로 바뀌고 있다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거기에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기존의 지역과 그 다음에 수도권 위주에서 전부 전국 단위, 그러니까 전국 아까 얘기했던 울산광역시를 빼놓고는 자, 지하철이 설치 운영되고 있는 자, 광역시에는 전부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는 거고요. 자, 역시 지방 쪽도 자, 점점 점점 아날로그 매체에서 자, 디지털 매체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 보시면 타 OH 매체에 비해서 효과 측정이 비교적 정확하고 자, 노출 횟수가 높더라고 되어 있는데 뭐냐면 자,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옥외 광고에서 광고 효과에 대한 그 사실 저희가 이번 학기에는 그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따로 안 드렸습니다만, 왜 광고주 선호도가 옥외 광고가 떨어질까라고 보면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뭔가 효과 조사에 대한 지표가 명확하지 않아요. 근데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모습부터 일단 그러니까 아주 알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여러분들 이번에 과제하실 때 강남역, 삼성역 많이 하셨잖아요. 자, 실제 자, 강남역을 이용하는 자, 사람들의 유동인구나 자, 삼성역을 이용하는 유동인구 자, 얼마인지를 정확하게 밝혀내는 기관이 없어요.
대부분 부동산 사이트나 뭐 이런 정도, 아니면 해당되는 뭐 우리가 코엑스 같으면 이제 무역센터에서 뭐 약간 자기들이 뭐 쓰려고 하는 어떤 자료 정도 외에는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예 모수 자체를 모르다 보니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할 수가 없는 거야. 만드는 것 자체도 의미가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떠냐면 여러분 지하철은 자, 물론 무임으로 승차하시는 자, 우리 65세 이상의 우리가 노인분을 빼놓고는 대부분 교통카드를 쓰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잠깐 제가 신림역, 봉천역, 뭐 강남역 얘기했습니다만, 자, 역사 상관없이 몇 명이 정확하게 승하차는지 나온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모수가 거의 틀림이 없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효과 측정이 지하철은 그래도 그나마 타 옥외 광고에 비해서 정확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자, 디지털 사이니지 매체가 옥외 광고에, 지하철에 가장 많이 생기고 있고, 많이 생기고 유형도 다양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건 좀 기억해 두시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게임 광고. 자, 게임 광고는 아까 뭐 앞서서 지금 우리 기업 브랜드 광고 얘기했었습니다만, 자, 게임은 여러분들 뭐 다 스마트폰 이제는 다 전 국민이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강남역과 그 다음에 신림역, 봉천역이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자, 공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맨오브라만차 지금 보여드립니다만, 자, 우리가 강남역에 있는 분들만, 이용하시는 분들만 타깃이 아니라, 그러니까 신림역, 봉천역에 계신 분들도 역시 타깃이 된다는 거고요. 자, 적십자도 마찬가지죠. 자, 우리가 정부 지자체 산하기관도, 자, 우리가 다 국민이기 때문에, 자, 강남역, 삼성역만 이용하시는 분들만 사실은 대상이 아닌 거죠. 자, 모든 국민은 자, 신림역, 봉천까지 다 포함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어떻게 보면 그런 coverage 면에서 훨씬 더 정확한 인원이 자, 계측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많은 어떤 연령대도 자, 10대, 20대부터 자, 우리가 노인들까지 이르기까지 전 연령대를 커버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이유에서라도 자, 교통광고의 모든 자, 디지털 사이니지는 자, 지하철 광고에 집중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브로드하게 보더라도 자, OH 미디어의 많은 영역들보다 그러니까 사실은 지하철 광고가 훨씬 더 자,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자, 효율적이고 효과적이라는 것들을 자, 또 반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왜 지하철, 여러분들이 그동안 거꾸로 자, 왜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었습니다만 왜 지하철에 많은 유형의 매체들이 등장했을까라고 한다라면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는 부분들로 어느 정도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향후에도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광고 분야뿐만 아니라 홍보 캠페인을 진행하시더라도 자, 우리가 아까 같은 뭐 그러니까 인터랙션이 가능한 어떤 기술이 가미된 매체를 운영하지 않다 하더라도 자, 지하철 매체를 활용함으로 인해서 자, 어느 정도는 자, 소기의 성과를 자, 달성할 수도 있다는 얘기로 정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방금 여기 뭐 홍보 영상 활용 광고주 증가만 등등 나왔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요 정도 기억해 두시고요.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벌써 20분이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자, 이번 주는 자, 네 번째 트렌드까지 말씀드렸고요. 나머지 자, 트렌드 6가지 된 부분들은 제가 다음 주에 설명해 드리겠고, 혹시라도 시간적인 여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야립 광고에 대해서 제가 야립 광고하고 이벤트 광고에 대해서 제가 좀 준비해서 또 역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뭐 사과의 말씀을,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부득이하게 주간 촬영으로 인해서 전반부 영상과 후반부 영상이 각각 두 개씩 쪼개졌는데, 여러분들 참고하셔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꼭 빠뜨리지 마시고 내 영상을 다 시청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